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메일로 AiToon에 대한 질문을 주신 분이 계신데요. 그 질문에 대한 답변 영상입니다. 질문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AiToon을 이용해서 툰쉐이더를 적용했는데 어떤 특정 부분의 edge line을 제거하고 싶다 라는 부분이었습니다. AiToon이라고 하는 거는 Arnold 렌더링에서 카툰에 이렇게 만화적인 표현을 하기 할 때 사용되는 shader의 종류고요. 그거에 대한 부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 좀 더 이게 명확하게 음, 실제 씬을 바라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간단하게 해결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느낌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윈도우에 컨텐츠 브라우저에서 어떤 object를 하나, 얼굴 object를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꺼내 보고요. 그 다음에 AiToon이라고 하는 걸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ssign New Material에서 Arnold Shader에서 AiToon 이걸 이용하게 되면 만화적인 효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어, 뭐 Arnold shader이기 때문에 Arnold 렌더링을 이용해야지 제대로 표현이 되게 됩니다. 근데 화면에 봤을 땐 아무것도 나타나지 않죠. 알파 값을 확인해 보게 되면 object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빛의 방향과 이런 것들에 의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빛이 존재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Arnold에서 뭐 혹시라도 아놀 라이트에 skydome light를 이용했다라고 하면 빛이 발생되게 되고 렌더링 하게 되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조금 있죠. 뭐 만화적인 표현이 아닌 것 같다 라고 생각되게 될 겁니다. 만화적인 표현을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AiToon 해보게 되면 여기에 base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에 칼라와 tone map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칼라는 전체적인 색깔을 나타내는 부분이고요. tone map은 그 단계를 조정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tone map에다가 어떤 특정 이 램프라고 하는 걸 적용을 하고 이 램프의 단계를 이용해서 어떤 특정한 부분 어둡게, 어떤 특정한 부분 밝게 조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조금 이게 interpolation이라고 해서 어, 보간법을 linear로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색깔이 바뀌기 때문에 좀 극단적인 색깔의 변화를 원한다라고 하면 이 none이라는 걸 이용해서 밝고 어둠을 적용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제대로 표현이 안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기 있는 이 skydome light의 뭐 방식 때문에 그런데 사방으로 빛을 비추다 보니까 명확하게 밝고 어둠을 계산을 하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다른 라이트를 좀 사용해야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이 object에 어, area light라는 걸 이용하게 되면 명확하게 좀 밝고 어둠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조금 있습니다. 뭐가 문제냐면 여기는 이 object의 크기, 그 다음에 빛의 크기, 빛의 밝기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이걸 컨트롤하기가 좀 애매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sky dome light를 지우고 여기는 이 area light의 색깔을 좀 조정하다 보면 이렇게 밝고 어둠의 경계가 이렇게 생길 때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게 object가 크면 또 여기 있는 값이 늘어나게 되고 이 얼마나 거리에 따라서 바뀌게 되고 이렇게 복잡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산도 좀 느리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 area light라고 하는 거 사용하는 것보다는 마야의 기본 라이트인 directional light를 사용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create light, directional light를 이용하게 되면 특정 방향으로 빛을 비추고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명확해지기 때문에 훨씬 더 컨트롤하기가 편합니다. 다시 AiToon에 넘어가서 여기 있는 toon map에서 이 값을 조정하게 되면 이렇게 밝아지는 부분을 명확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두워진 부분에 대한 것들도 칼라 값을 조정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바꿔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훨씬 더 얘 같은 경우는 위치에 대한 영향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거든요. 네, 물론 뭐 밝기에 대한 부분은 영향이 있지만 위치에 대한 부분이 없고 회전에 대한 부분은 영향이 있습니다. 당연히. 네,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컨트롤하기가 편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톤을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만화적인 toon shader의 가장 또 꽃은 아웃라인입니다. 아웃라인. 아웃라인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지금 보게 되면 맨 위쪽에 edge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edge를 클릭을 하게 되면 외곽 라인이 나오게 됩니다. 아까 전에 그 질문에서 edge를 만약에 해제를 해서 해결할 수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여러 개의 toon shader를 적용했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edge를 선택 해제하게 되면 특정 부분에 edge를 선택을 해제를 하게 되면 나오게 되는데, 근데 edge도 화면에 나오질 않습니다. 이상하게도. 뭐 이게 여기 있는 외곽이 검은색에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edge 컬러를 만약에 붉은색으로 했다라고 해도 경계가 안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나오게 하는 방법은 render 세팅에서 render Arnold에서 Arnold render에서 필터의 값을 조정해 줘야 됩니다. 필터를 여기 보게 되면 require contour filter라고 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필터에 Gaussian을 contour로 바꿔주게 되면 이렇게 외곽 라인이 생기게 되고 붉은색으로 보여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이걸 해제를 하게 되면 이렇게 안 나오게 돼요. 그래서 두 개의 object가 있고 두 개의 다른 shader를 적용했다 라고 하면 특정 부분에는 이걸 선택 해제를 하게 되면 안 나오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object가 하나 있고요. sphere object가 하나 있고 이렇게 두 개의 object가 있다라고 하면 렌더링 했을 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요거는 toon shader에 적용을 안 했기 때문에 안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 경계가 생기게 되면 나오긴 해요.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이 생기게 되면 나오긴 합니다. 요 라인에. 하지만 여기 있는 object에다가 만약에 이렇게 AiToon을 적용을 하고요.
AiToon이라고 하는 shader를 적용을 하고 만약에 여기는 필터 값을 만약에 푸른색으로 바꿔주면 파란색 라인이 생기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이걸 끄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아예 어, 외곽 라인이 안 생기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이제 이용해서 해결을 할 수도 있고요. 만약에 한 덩어리의 object에서 생긴 일이다 라고 하면 밑에 있는 속성을 이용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속성을 바꿨다라고 하면요. 어, 기본적으로는 둥근 형태에서는 아웃라인이 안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밑에 보게 되면 edge 어, detection이라고 해서 edge를 어, 파악하는 방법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 뭐 아이디 difference, 그래서 다른 object일 때, 그 다음에 shader difference, 그래서 다른 shader일 때 edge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에 대한 것들에 대한 속성도 있고, 밑에 보게 되면 angle threshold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둥근 형태의 모양 경계 부분만 나오게끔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걸 낮추게 되면 그 edge를 선택을 하는 기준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낮추게 되면 이런 식으로 둥근 형태의 모양이 경계가 아니어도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코 부분이라든가 아웃라인이 아니어도 이렇게 나오게 돼요. 이렇게 좀 더 낮추게 되면 좀 더 명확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엣지가 만약에 여기 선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선을 선택을 하고요. 어, polygon, 아, 여기 음, 에디, display, display, mesh display 보게 되면 이 soft and hard edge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Soft edge와 hard edge가 있는데 부드럽게 하는 것과 경계를 만들어주는 부분이 있어요. Hard edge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화면상에도 이렇게 라인 생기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 라인이 화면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object에 이런 라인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edge를 만들어주고 hard edge를 만들어주고 threshold 값을 낮춰주게 되면 이렇게 명확하게 나오게 됩니다. 네, 그거를 뭐 단계로 내가 원하는 부분까지 조정을 해주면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 이런 것들을 조정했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앵글을 조정을 해서 해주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두 개의 뭐 toon shader 사용했다라고 하면 아마도 edge라고 하는 요 옵션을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뭐 한 가지 더 하게 되면 여기 실루엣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는 경계 부분을, 이건 정확하게 명확하게 경계 부분만 어, 아웃라인을 만들어주는 부분이에요. 이걸 체크를 하게 되면 아웃라인 경계 부분 안쪽에 있는 부분은 아니고 아웃라인 경계 부분만 반영해서 색깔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 경계 완전 실루엣은 파란색으로 만들고 싶다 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파란색 라인과 그 다음에 여기는 edge에 detect 뭐 이렇게 적용된 어, 범위에 대한 부분은 이런 식으로 다른 색깔로 라인으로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적용했는지, edge를 적용했는지에 따라 조금은 다르고, 정리하자면 아마 두 개의 toon shader를 사용했다 라고 하면 각각의 toon의 edge라는 부분을 따로 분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시면 되고요. 하나의 shader를 이용해서 사용했다 라고 하면 여기 있는 옵션을 잘 설정해서 어, 그 엣지를 만들어내는 영역을 조정해 줘야 됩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혹시나 질문 있으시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필요하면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